지난 17일 충남 서천군 장항읍 신창리에 위치한 장항의 집 준공식이 개최됐습니다. 서천군이 5년 동안 준비한 끝에 야심차게 선보이는 장항의 집 현장에 김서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코로나19로 잠잠하던 도시에 마스크 낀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지난 17일 개최된 장항의 집 준공식 현장입니다. 장항의 집은 장항읍 농촌중심지 활성화 사업의 일환으로 추진 중인 주민 커뮤니티 공간입니다. 이 자리에서 노박래 서천군수는 5년이라는 시간 동안 노력이 결실을 맺은 것 같아 기쁘다며 남다른 감회를 드러냈습니다.
장항의 집이 장항에 오는 사람들이, 장항에 사는 분들이 장항의 역사와 문화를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잘 알 수 있도록 그림이 현실로 보여지는 장항이 될 것이고, 그렇게 꼭 만들어 갑니다. 만들어 가겠습니다.
장항의 집 준공식에서는 자전거를 타고 장항의 전성기를 기억하고 있는 한 사람의 기억과 내면을 바라보는 여행을 주제로 빛의 서사 전시회가 운영됐습니다. 또 문화장터도 운영됐습니다. 문화장터에서는 장항의 집 야시장 마켓 창업팀이 새롭게 선보이는 왕치즈볼, 미니 핫도그, 떡볶이 등 다양한 먹거리를 무료로 시식할 수 있는 부스가 운영됐습니다. 장항의 집 야시장 마켓 창업팀 김정석 대표는 야시장을 위해 5년 동안 음식을 개발하고 연구해왔다며 장항의 집을 통해 지역 청년들이 활기를 찾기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장항 청년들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지역 청년들이 남아서 이런 활동을 하면서 사업을 앞으로도 이제 많이 추진을 하고 계획했으면 이제 좋겠고, 이제 나아가서 이 장항의 집을 통해서 장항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그리고 그 많이 모이면서 더 활성화가 돼서 좋은 도시로 발전할 수 있게끔.
또 모시송편, 모시와플 등 로컬푸드 상품, 핸드메이드 소품, 공예품, 천연 화장품 등의 부스도 운영돼 자리를 채웠습니다. 장항의 집 야시장과 플리마켓이 함께하는 문화장터는 매월 첫째, 셋째 주 토요일 오후 4시부터 8시까지 열릴 예정입니다. 지역 주민들은 오랜만에 도시의 활기를 느끼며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장항읍 주민은 장항의 집이라는 새로운 즐길거리가 생겨 좋다며 코로나19로 침체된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행사를 하니까 저희 장항도 많이 알릴 수 있는 것 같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가게들도 잘 안 되는데 이렇게 홍보를 할 수 있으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가게에 와가지고 많이 식사 같은 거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SBN 뉴스 김서희입니다.